안녕하세요. 한국경제티비 김대복입니다. 일월 이십일 국내 시장은 경기 개선 기대감으로 상승 출발했으나 코스닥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매물들이 나오면서 코스피는 상승세를 이어갔지만 코스닥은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마이너스 반전하는 시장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도 돈이 되고 멘토를 잡아주는 영상 끝까지 집중 시청하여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아직도 우리 회원들이 아니신 분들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버튼을 누르시고 청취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의 특징을 보면요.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전기전자 쪽으로 양매수가 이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종반까지도 상승세를 이어가는 시장 흐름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이러한 흐름으로 볼 때 코스피의 시장 흐름은 점진적인 위로의 변화가 추가적으로 이어질 것 같아 이렇게 보겠습니다. 다만 코스닥으로는 메이저들의 어떤 차익 매물, 기관과 외국인들이 초반에 매수로 가져가다가 지금 현재 제약 바이오 쪽에 시가총액 일, 이 종목들이 매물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전체적으로 확산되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왔고, 특히 우한, 중국의 우한 폐렴주의가 확산되면서 반대로 중국 소비재, 그러니까 면세점 관련주들이나 화장품 관련주들이 그쪽으로 매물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마이너스 반전했다는 게 특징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특집에서 말씀드렸던 우한 폐렴주가 에, 결국은 이제 그 <clears throat> 백신이나 방역, 에, 여기에다가 지금 현재 뭐 세정제나 마스크까지 확산하는 이런 시장 흐름들이 나왔다 이렇게 보면, 에, 이것은 본격적으로 지금 테마를 형성하는 이런 모양인데, 중국 소비주는 사실은 이것 때문에 이제 중국 소비, 소비주들이 위축될 것이다. 결국은 이제 중국 관광객들이 부담스럽다 이런 얘기하고 같은 거이고, 이런 것이 이제 면세점이나 화장품에 영향을 줬는데, 사실은 지금 현재 인바운드 수요와 연관이 된다면 일단 뭐 여행사나 지금 현재 화장품이나 면세점 이런 쪽은 영향을 주겠지만 엔터 이런 쪽에는 영향을 별로 주지 않게 않는데, 엔터 관련주들이나 게임주들 모두가 예, 조정이 나왔다는 점, 예, 이것을 주목해야 되겠고, 또한 뭐 전기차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강세 흐름이 이어졌고요. 특히 이제 중국의 산업 생산이 서프라이즈하게 나왔고, 미국의 에, 경기를 선도하는 성격이 있는 주택 지표가 호조를 보임에 따라서 지금 현재 철강 금속의 연속적인 상승이 이어졌다는 것, 이것이 특징인데, 예, 이러한 흐름으로 볼 때 여전히 아직까지는 상승 기조에 모두가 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보시면 예, 음봉이 나왔죠. 음봉이 나왔지만 오일선의 기울기를, 기울기가 이십일선 기울기보다 좀 많이 벌어진 상태에서 나오니까 자연스러운 이격 조율이 진행하면 예, 칠백선 전후까지 나올 거다. 오늘 특히 예, 루터킹 데이로 미국이 휴장됐다는 점을 감안하면 내일 아침에 초반에 눌림목이 나오면 오히려 좋은 매수의 기회이고, 특히 예, 중국 소비주들 같은 경우에도 실적을 겸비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내일 저점 매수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예, 육백팔십삼 이하에서는 적극 매수이고 예, 칠백선까지 열어두는 전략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코스피 한번 볼까요? 예, 코스피는 예, 실질적으로 그 이천이백칠십칠에서 매도의 물량들이 나왔지만 이십일선과 오일선 그리고 안전한 정배열의 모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의 기조를 추가적으로 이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지만 지금 현재 외국인들은 매수를 아이티나 철강으로 제한적인 시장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쪽에서도 조금 많이 올랐던 쪽은 피하시고 조금 조정이 깊은 쪽은 오히려 매수에 공략하는 이런 전략이 유효하다. 그래서 이천삼백 선까지 열어두시고 아래로 밀리면 이천이백육십 이하에서는 적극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일월 이십일일 단기 및 끝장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피에스케이입니다. 피에스케이인데 피에스케이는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 지난번 예, 지금 현재 영상에서도 예, 제시했던 종목이죠. 특집 영상 여러분들 예, 제시했고 일월 십일 날에 또 방영했던 예, 영상에도 제시했던 종목입니다. 반도체 전공정 장비 업체이고요. 자, 반도체가 예, 지금 현재 그 빅사이클로 진입하면 메모리 반도체 예, 디디알 파이브나 그 이쪽에 비메모리도 활성화되지만 랜드 플래시 부분에서 예, 지금 현재 그 어떻게 보면 활성화될 것이다. 그 랜드 플래시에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회사가 피에스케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지난번에 이제 말씀을 드렸던 대로 예, 사실은 그 미국이나 일본이 예, 글로벌 시장의 장비 업체들 중에서 예, 지금 이제 주요한 이런 그 마켓 쉐어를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장비업체는 미국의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램 리서치, 덴코 이런 쪽이고, 일본의 도쿄 일렉트론 이런 것이 대표적인데, 이런 것들을 능가할 수 있는 기업이 대한민국에도 있다. 그 이 대한민국에도 있는데 그 대한민국 안에서 이제 그 피알 strip 장비 분야에서는 글로벌 일 위 업체, 이 위가 램 리서치인데 이 종목을 주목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은 종목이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나왔죠. 이렇게 상승하고 나서 예, 조정, 위로 올라가서 조정, 큰 흐름에서는 이렇게 조정 나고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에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따라서 예, 제시했던 삼만 원까지는 그대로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오늘 장중에 내려갔던 이런 자리, 예, 여전히 좋은 매수의 기회이죠. 그래서 이만 육천팔백 원부터 예, 지금 현재 이만 육천 원까지 예, 저점 매수하시고 예, 이만 사천오백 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는 예, 매수 공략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금년도 상반기는 예, 반도체 종목들 중에서는 한 종목을 꼭 가져가는 이런 종목, 그는 지난번에도 테크윙이나 예, 지금 여러 종목들 말씀드렸던 거하고 똑같이 이런 종목들 가져가셔도 무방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이엠텍입니다. 이엠텍이고요. 이엠텍도 마찬가지로 예, 정, 이게 지금 현재 스피커 예, 전문 업체예요. 이 회사는 스피커 전문 업체인데 지금 현재 이동 예, 그 통신 단말기용 그, 그 마이크로 스피커, 그 다음에 이제 다이나믹 예, 리시버를 예, 전문으로 만드는 회사인데, 자회사가 지금 보면 자회사가 예, 비에스엘이, 예, 여기 이게 이제 그 지금 보면 인공 에, 스마트 보청기로 예, 유명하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최근에 주가가 바닥권에서 예, 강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내일 정도에서는 한번 가격 보정 작업을 거친 다음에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가격대는 만 팔백 원 이하를 노려보는 전략이 좋겠다. 그래서 만 팔백 원에서 만 오백 원까지 매수 포인트를 잡으시고, 자, 위로는 만 삼천 원까지 열어두시고 손절 라인은 만 원으로 잡아주는 단기 및 스윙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종목은요, 진매트릭스입니다. 진매트릭스는 특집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이번에 이제 중국 폐렴, 그러니까 이제 우한 폐렴이 확산하면서 시장 흐름들은 뭐 지금 현재 관련주들이 뭐 조기 그 상한가로 치솟는 이런 시장 흐름인데, 그 중에서 가장 탄력이 있던 종목은 이제 폐렴의 원인균을 진단 제품을 생산하는 진매트릭스가 일 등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면 그 대장주인 일 등주는 기본적으로 예, 오늘 눌림목에서 내일 눌림목이 나오면 여전히 매수인데, 그 매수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침에 만약에 이게 십 퍼센트 이상씩 올라서 나올 경우에 십 퍼센트 이상이 올라서 나올 때 이걸 아침에 시가에서 따라잡기는 어렵지요. 그렇지만 시가를 밀었다가 십 퍼센트 시가를 다시 하는 회복하는 이런 자리는 시가를 밀었다가 다시 올라오는 자리는 매수의 자리이고, 시가를 돌파하면 위로의 변화를 가져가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동종목의 경우에는 삼천삼백 원 이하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는 게 좋겠고, 만약에 삼천삼백 원 이하에서 삼천삼 출발해서 예, 시가를 예, 눌림목을 줬다가 다시 예, 시가를 회복하는 그 자리가 매수의 자리다 이렇게 보고, 예, 손절 라인은 예, 이천구백 원까지 충분히 예, 잡아주시고 위로는 사천삼백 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다. 이번에 이제 그 우한 폐렴이 예, 지금 현재 아니, 저 우한 폐렴이 조기에 수습될 가능성은 이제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예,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춘절과 맞물려 있어서 그 민족의 대이동인 춘절과 맞물려 있어서 좀 더 확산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면, 이쪽의 시장 흐름들이 오늘 나중에 뭐 지금 현재 보면 백광 소재나 이런 쪽의 시장 흐름들까지, 그러니까 예, 방역을 하는 방역망까지 주가들이 움직였고, 마찬가지로 예, 오늘 올랐던 종목군들 중에서도 지금 현재 마스크 관련주들이 예, 급등이 나왔다는 사실은 예, 지난번에 이제 메르스 사태를 예, 생각하게끔 만드는 이런 자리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지금 현재 진매트릭스, 예, 지금 현재 그 백광산업, 오공, 예, 진원생명과학, 고려제약이 상한가를 들어갔는데, 그 중에서도 예, 지금 현재 진매트릭스나 예, 진원생명과학은 예, 내일 한 번 더 매매 포인트를 잡으셔도 저는 무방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네 번째 종목은 아이즈비전입니다. 아이즈비전이고요. 아이즈비전도 지난번에 언급했던 종목이죠. 민주당이 이제 이번에 총선의 예, 공약 일 호를 예, 지금 현재 무료 공공 와이파이망을 선택했습니다. 전국에 이천이십 년까지 예, 뭐 지금 현재 그 터미널이나 교통시설, 박물관, 전통시장에 이런 예, 무료 와이파이망을 설치하겠다 이런 얘기인데, 이렇게 되면 이제 이쪽에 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와이, 와이즈비전, 예, 이런 쪽의 시장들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 주가가 보면 예, 갭 상승하고 나서 여기 상승하고 나서 여기 갭으로 상승해서 갭피를 했는데 첫날에 이 예, 지금 가격 마디를 깨트리지 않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봅니다. 사천사백칠십 원에서부터 사천삼백오십 원까지 매수하시고 손절 라인을 사천백오십 원, 예, 위로는 오천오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및 스윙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에, 오늘 에, 다섯 번째 종목은 에, 뭐 지난 주말에 말씀드렸던 에, 셀리버리입니다. 셀리버리고요. 에, 셀리버리가 네, 기본적으로 이제 강하게 위로의 변화가 나오고 있는데, 셀리버리는 제가 뭐 이 시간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설명드렸던 예, 흐름입니다. 일본의 이제 그 다케다 제약, 예, 다케다 제약과 기술 협의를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또 이제 지금 현재 일본의 다이치 산쿄와 이제 지금 현재 그 공동개발 개혁, 그러니까 이제 티에스디티 약리물질 생체 내 전송 기술을 에, 공동 개발한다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오늘 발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번에 이제 그 헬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서 연결해서 에, 보시면 에, 좋은 결과물을 가져올 수 있는 타임입니다. 지난번에 요 시점 에, 상한가 가고 음봉 나왔던 요 시점 있죠. 첫 번째. 지금 두 번째 자리도 똑같은 자리라고 봐야 돼요. 이게 꼬리를 길게 달았지만 이제 지금 보면 위에서 매물 소화했다 이렇게 보고, 예, 다음에 이렇게 양봉을 노리는 이런 전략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일도 예, 팔만 예, 천 원대부터 칠만 팔천 원까지 그대로 매수하시고, 예, 손절 라인을 칠만 사천 원으로, 예, 목표를 만 예, 십일만 원으로 십일만 원으로 목표치를 가져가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목표치를 십일만 원으로 가져가는 양음양의 내일은 양봉 전략으로 가져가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 지수가 네, 코스닥이 조정이 나오고 코스피가 상승하는 이 틈새장에서 개별 종목들이 강하게 올랐습니다. 그러나 뭐 지금 현재 종목들을 보면 그 코스피가 예, 이백칠십이 개, 여섯 개 종목이 오를 때 오백오십구 개 종목이 내렸고요. 코스닥은 삼백구십 개 종목이 예, 오르는데 팔백팔십오 개 종목이 내렸습니다.
예, 코스피도 예, 지금 현재 사실은 대형주 쪽으로 시장이 집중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코스닥은 대형주, 예, 소형주 할 것 없이 예, 시장의 이슈에 맞게 좀 많이 올랐던 쪽은 매물이 나오는 반면에 조금 덜 올랐던 쪽으로는 예, 지금 현재 매수세가 유입되는 이런 시장 흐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내일 그 시장은 여전히 그 저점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네, 리치튜브의 구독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요, 예, 지금 현재 예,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하기나 알림 버튼을 누르시고요. 여러분들의 어떤 성의 있는 댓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는 이런 댓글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최근에 이제 영상을 그 하루에도 두 편 내지 세 편을 계속 예, 제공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예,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고요. 내일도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